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치면 배 타고 따라갔던 너, 고향 떠나 타향살이 멀리도 왔다. 삼천포 바다로 배 나가신다. 울아버지 울아버지 배 나가신다. 배 나가신다. 배 나가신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 르네상스 안강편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박서진 정말 잘 왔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앞에 경주시장님도 앉아 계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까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자리를 뜨지 않으시고 이렇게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들은 여기 주민분들이 정말 최고이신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립니다. 지금 들려드릴 노래가 박서진 앨범에 들어간 노래 아버지의 바다 삼촌발이라는 노래였습니다. 이게 저희 살아온 배경 아빠의 이렇게 노래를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괜찮았나요? 근데 좋았어요, 형님. <laughs> 저는 노래하면서 형님 보면서 웃음이 터질 뻔해가지고 이게 좀 진지한 노래거든요. 근데 형님이 탬버린으로 박자를 맞춰주시는 바람에 <laughs> 중간중간 웃음이 터질 뻔해가지고. 그리고 그 신발을 어디서 사신 거예요?
시장에서 저도 한번 신어봐도 돼요?
내려와!
<laughs> 아, 네. 아유, 아유, 고마워. 아유. 아, 너무 반짝반짝거려가지고. 아, 잠깐 조명불을 좀 꺼주시면. 오, 진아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도 딱 맞네. 260. 형님 고마워. 이 노래, 이거 한번 신고 노래 한번 부를게요. 반짝반짝반짝 내 스타일이네. 진아야 들려드리겠습니다.
내가 경주 사랑했나봐.
형님 신발이 날개라고. 아, 아유, 그렇다면 형님 맨발로 집에 돌아갈 수 있어요. 아, 형님 고마워요. 아유, 발이 편하네. 이거 얼마짜리예요? 아, 네, 형님. 내가 간에 벼룩에 간을 빼놔가지고. <laughs> 아, 지금 신발 신기도 그렇고. 네? 신발 신어도 돼요?
신발 사줄까요?
<laughs> 근데 근데 형님 그렇게 입고 집에서 오신 거예요? 아이고야, 세상에. 아유, 감사합니다.
또 다친다, 나.
네. 진아야 노래 아세요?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신다면 더더욱 사랑받는 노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에?
다칩니다.
내가 지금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 지금 신발끈을 묶고 할까 아니면 그냥 신발을 벗고 할까? 그냥 신발을 벗고 할래. <laughs> 혹시 얼마 전에 제가 현역가왕에서 우승한 거 보신 분? 나는 박서진에게 투표를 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2025년 경주 에이펙 더더욱 대박을 기원하면서 현역가왕에서 우승했던 노래 그리고 처음에 불렀던 노래를 불러볼까 하는데 처음에 광대란 노래로 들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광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시고 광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다! 잘생겼다, 박서진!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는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어디 광대가
최고다! 38선 밑에까지 나가요. 오빠 최고다! 오빠 최고! 최고 최고!
물 한 잔만 먹어도 될까요?
많이 마셔요, 많이!
이제 할 거 했으니까 나 신발 좀 신을게요.
꼭 가세요, 더운데.
많이 마시라고요?
네. 많이 마셔.
아, 물 많이 마시면 화장실만 더 가요.
꼭 가세요, 더운데.
어떻게 형님 발목 다친 거 어떻게 하셨어요? 형님 감동. <laughs> 제가 한 2주 전에 발목을 금이 가가지고 지금 한 6주를 판단했거든요.
괜찮아요?
아, 근데 내가 항상 무대 올라가면 저는 늙어서 늙어서 예전만치 안 그래요 했거든요. 근데 발목 다쳐보니까 뼈가 빨리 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느낀 게 아, 나도 아직 젊긴 젊구나라고 느꼈어요.
그래도 무리하지 마요.
제 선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그 빈손으로 오시지. 무거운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선물까지 주시고.
나눠 먹어요.
먹지 말고 놔둬라. 그리고 오늘 좋은 연주를 해주신 김현호 악단장님에게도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한 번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서진 노래 중에서 여러분들 얼굴처럼 이쁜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도 아세요? 그 노래 말고 이번엔 딴 노래 부르려고요. <laughs> 여러분들 얼굴처럼 이쁜 노래가 있는데 노래 제목은 꽃이 핍니다이고요. 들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꽃이 핍니다. 들려드릴게요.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내 사랑의 꽃이 핍니다. 앵콜! 앵콜 나올 줄 알고 하나 더 가져오긴 가져왔어요. 한 곡 한 곡 들려드리니까 재미가 없고 먹은 게 먹은 것 같지 않고 간에 기별도 안 가니까 <laughs> 이번에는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들려드릴까 하는데, 만약에 신이 나시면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실룩실룩 흔들어주시고 두 손은 놀지 말고 박수 쳐주시고 아신 곡이면 그대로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이게 진짜 마지막 곡이거든요. 집에 돌아가셔서 아쉽다고 하지 마시고 마지막 곡 같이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길을 불어 노래치 노래치 경주 찾아가거라. 산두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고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순이 찾아가야 해. 더 큰 소리로.
나는 가야 해. 술이 적자 말자 진짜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이 있나요? 나이는 18 이름은 순이. 신나십니까? 신나시면 소리 질러! 나라라라 청춘을 청춘을 돌려라 젊음을 다요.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